생일날에 미역국을 먹지 마라 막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런 이야기는 왜 하는 거예요?
네. 네.
그런 이야기를.
좀 운이 안 좋은 분들한테는 미역국을 먹지 말라 그러고 생일 밥도 챙겨 먹지 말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분들은 삼재인데도 좀 악삼재를 가지고 있다든가 그 해에 초상이 났다든가 뭐 아홉수를 가지고 있다든가, 그리고 집안에 아프신 분들이 있는 경우에는 또 그거를 먹지 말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. 생일잔치밥 먹고 내 몸이 아픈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. 그리고 저는 생일날 죽이나 누룽지 같은 것도 먹지 말라고 어른들한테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. 왜냐면 그 옛날에는 밥이 쌀이 없어가지고 죽을 많이 써먹었잖아요. 막 이렇게 부풀려서 먹으려고. 그리고 누룽지도 밥 태운 거를 긁어서 먹는 행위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가난을 뜻한대요. 그래서 굳이 왜 내가 좋게 태어난 날 그런 거를 먹어서 좀 가난을 상징할 수 있는 음식들을 먹으면서 좀 안 좋은 기운을 받지 말라고. 그래도 꼭 그런 날들은 피하세요. 아파도 그냥 죽이나 그런 거 먹지 마세요. <laughs> 또 생일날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그거 있죠. 생일빵 하잖아. 막 생일날 막 애들 때리잖아요. 그것도 하지 말아야 될 행위예요. 내가 태어나서 좋게 태어난 날에 내가 맞잖아. 그러면 이렇게 아플 수 있다, 안 좋은 기운을 이렇게 넣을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것도 안 하셨으면 좋겠고, 또 생일날 계란도 깨지 마세요. 왜 그거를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그거를 깨는 의미이기 때문에, 생일날 계란을 잘못 깨서 그게 100% 부정이 끼는 건 아니지만 부정이 많이 끼게 되면 사람들한테 그 한 해에는 시비가 많이 걸린대요. 구설을 타거나.